어제 그 스무 명의 이제 인원으로 출발을 했죠. 딱 스무 명이다 보니까 지방선거에서 단 한 명의 현역 의원이라도 그 출마를 결심할 경우에는 평화와 정의는 원내 교섭단체 자격을 잃게 됩니다. 출마를 고민하던 현역 의원 가운데 대표적인 분이시죠. 어, 이, 네, 전남지사 이 등판론이 계속 제기됐던 분, 이 민주평화당의 그 박지원 의원, 이제 그 전화, 전화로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전남지사 옆에서 꼭 나오셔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지금 상황으로서는 그 출마를 이제 못하게 되는 것 아닙니까?
글쎄요, 뭐 제가 어, 관심을 두고 전남 일원을 작년 여름부터 다닌 것은 사실입니다.
네.
그렇지만은 제가 공식적인 출마 선언을 한 적은 없고 지금 현재도 물론 방금 말씀하신 원내교섭단체 이런 문제가 있고 해서 당 지도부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평화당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든 이 지방선거에서 특히 이제, 어, 광역자치단체에서 뭔가 좀 성과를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 평화당에서 성과를 내는 것은 물론 뭐 다른 당들도 똑같은 그런 희망사항을 가지고 있지만 어, 특히 우리 평화당은 여러 가지 여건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여러 가지 여건이라는 게 뭘까요?
방금 말씀하신 교섭단체 문제도 있고 어, 또 당내 여러 가지 역학관계가 있기 때문에 지도부에서나 의원들이 여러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물론 제 자신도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 민주당에서도 어, 지금까지 과열 방지를 위해서 고려하지 않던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는 등 그 추이가 심상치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잘 보겠습니다.
네. 네. 현역원 한두 분, 혹은 뭐 더 욕심을 낸다면 한 두세 분 더 이렇게 모시면 좀 좋지 않겠습니까?
글쎄 현실적으로 지금 그 모신다는 게 용이하지 않지 않습니까?
네. 글쎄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고민이 많습니다.
네. 네. 이런 이야기는 너무 좀 앞서 이제 말씀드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어제 보면은, <laughs> 네.
그러면 하지 않, 하지 않으시는 게 좋죠.
이, 이 공동교섭단체 구성이 과연 그 지방선거 이후에도 이제 지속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제 이렇게 보는 시각도 주변에 꽤 있는 것 같아요.
원활한 의정활동을 위해서 어, 공동교섭단체를 구성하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에, 지방선거 후에도 지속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제 그, 네, 의원총회를 마친 그 민주당 의원들이 이제 그 본회의장으로 가려다가, 어, 이제 그 농성 중이던 박지원 의원께 인사를 드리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눴던 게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우원식 민주당 원내대표와의 그 이야기가 꽤 그 재미있기도 했는데요. 뭐 이제 여기서 있자 그러니까 뭐 같이 들어가시죠 그러니까 맨입으로는 못 가겠다 이제 이런 말도 하셨고요. 그러니까 우원식 원내대표가 대표님하고 저하고 이 정도 가지고 갑니까? 더 세게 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박지원 의원께서 가라, 니들은 희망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여기에서 그 희망이 없다 이게 왜 어떻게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요?
어제 뭐 당면은 본회의 개식이 없었지 않습니까?
네.
그만큼 민주당 단독으로는 무엇도 할 수 없는 그런 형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한국당과 바미당이 본회의를 보이콧하는데 자기들만 들어가 봐야 안 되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평화정의 의원 모임과 공동보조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배려를 해야 된다.
네.
또 우리도 야당으로서 협력할 것은 백 번이라도 협력해야 되지만은 에, 옳지 않은 일에는 협력할 수 없다.
네.
그런 의미로 말씀을 나눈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지방선거 때 더불어민주당과의 뭐 선거연대나 후보연대 이런 부분은 전혀 불가능할까요?
뭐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아직 뭐라고 얘기할 수 없을 겁니다. 지금 선거가 두 달여 남았고 지금 한국당, 바미당이 어떻게 대처를 하려는지도 좀 봐야 되고, 저 개인적으로 또 우리 당에서 바라보는 것은 한국당과 바미당이 아마 최소한 수도권에서는 연합연대하지 않는가 이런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추이를 지금 똑 부러지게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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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그 서울시장 후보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서울시장 후보가 뭐 삼 파전이 되겠느냐 이 파전이 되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 삼 파전으로 치러질까요? 아니면 뭐 이 파전으로 치러질까요?
저는 이 파전으로 치러진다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었죠. 네.
네. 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지금까지 서울시장에 출마하지 않을 분에게 출마를 권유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전부 거절을 형식적으로 당했는데 이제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를 출마를 시킨다 하는 보도가 있습니다만은 과연 김문수 지사가 경기도지사를 하다가 서울시장으로 옮겨올 수 있는 명분이 있는가?
네.
그리고 어떻게 됐든 박근혜 대통령은 우리나라 헌정사 처음으로 국정농단 사건으로 탄핵을 당했는데 그 박근혜 대통령을 옹호하면서 태극기 집회에서 선두에 서서 역할을 한 사람이 서울시장으로 나올 수 있겠는가?
네. 네.
또 설사 출마를 하더라도 당선 가능성이 있겠는가? 이런 것을 고려하면은 저는 단일화 카드로 쓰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 설령 자유한국당의 서울시장 후보로 나온다 하더라도 이는 단일화 카드이다. 이렇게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김문수 전 경기지사가 아직 이제 그 결정은 하지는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본인이 어떻게 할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탄핵된 그것도 국정농단 사건으로 지금 현재 재판 중에 있고 곧 일 심 선고가 있는데 그 죄상이 세상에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네. 네.
무엇을 부인하더라도 세월호 일곱 시간 같은 것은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지 않습니까? 최순실 이런 문제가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옹호하고 또 일부 추종 세력인 태극기 집회에 나가서 선두에 서서 역할을 하신 분이 과연 서울시장으로 출마할 수 있을까? 저는 그것에 대해서도 당선 여부를 떠나서 굉장히 회의적 생각을 갖습니다.
네. 근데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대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선거에 그 중도는 없다. 지방선거는 그 탄핵 대선과 달라서 보수 우파가 결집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승산이 있다. 이런 자신감을 내비쳤는데요. 어떻게 보세요?
아, 물론 뭐 홍준표 대표야 승산이 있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네.
당대표가 돼가지고 후보를 <laughs> 천거하면서 낙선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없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
그렇지만 서울 시민이 어떤 시민입니까?
네.
태극기 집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극히 소수지 않습니까?
네.
이러한 것은 서울 시민은 물론 국민적 공분을 가져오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불가능한 일이다. 또 그렇게 해서는 한국당의 미래가 없다.
네.
이렇게 단정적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안철수 바른미래당의 영입, 네, 인재영입위원장, 그러니까 이제 그 전 대표가 그 내일 이제 그 출마 선언을 한다는 건데, 자유한국당과의 그 연대 가능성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선을 그었거든요. 자유한국당은 어, 싸워서 이길 경쟁 상대이지 우리가 뭐 연대하거나 그럴 상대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 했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건 뭐 이미 유승민 대표께서 어, 자유한국당이 반성을 하고 잘한다고 하면은 바른미래당이 존재할 이유가 없다.
네.
그리고 일부 후보에 대한 연대 단일화를 얘기했기 때문에 지극히 정치적으로 지금 유불리를 따져서 하는 말이 아닌가 그렇게 짐작합니다.
네. 박지원 의원께서는 안철수 전 대표가 서울시장 후보로 나올 거라고 예측을 하셨는지요?
저는 나올 걸로 예측을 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전부터 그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안철수 전 대표로는 상당히 좀 어려울 수 있는 그 승부일 수 있는데요. 어, 이렇게 나오는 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뭐, 뭐 안철수 대표로서는 서울시장에 출마하는 것이 잃을 게 없는 거죠.
네.
비록 낙선을 하더라도 어, 출마를 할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네. 자, 이 바른미래당에서 이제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어, 이 한국당과의 그 선거연대 이야기가 이제 나왔고, 이 국민당 출신들이 크게 반발하지 않았습니까? 어, 이게 앞으로도 뭐 계속 될까요? 아니면은 뭐 이 정도 상황에서, 어, 이제 없던 일로 이렇게 수습이 돼서 넘어갈까요?
글쎄요, 그건 예측 불가능합니다만은 어떻게 됐든 박주선 공동대표나 김동철 원내대표, 주승용, 권은희 이런 분들은 순수하게 어떠한 경우에도 어, 청산의 대상인 이 한국당과는 공조하지 않을 것이다.
네.
이렇게 믿고 어, 바른미래당에 참여를 했는데 이제 속은 거 아니에요?
네.
저는 그래서 한 번 속은 것은 속을 수 있습니다. 속인 사람들이 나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돌아와라.
네.
돌아와서 함께하자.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뭐 직접 통화를 해보거나 그러시지는 않았습니까?
아, 그 뭐, 한 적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자, 이제 그 자유한국당에서 이인제 전 최고위원, 또 김문수 전 지사, 김태호 전 지사 이제 그 등판론이 이제 불거지, 불거지고 있는데, 이 다른 당이나 언론의 좀 비판이 이어지자, 뭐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뭐 노인은 정치하지 말란 말이냐, 이러면서 상당히 이제 반발하고 또 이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뭐 자기들이 하는 얘기를 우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일부 언론에서는 올드보이들이 다시 돌아왔느냐 이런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있지만 그분들이야 지금 현재 지난 총선에서 다 낙선을 해가지고 어, 어떠한 정치적 활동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우리 속담에 노는이 뭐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 것처럼 뭐 출마하라고 그러면 해서 자기들의 입지를 한번 나타내보고 당선돼도 낙선돼도 손해나는 일은 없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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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대표의 리더십 이렇게 되면 상당히 좀 위태롭게 되는 거 아닐까요?
선거 결과를 봐야겠지만은 뭐 제가 제일야당 대표의 리더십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느끼고 있는 또 일부 한국당 내에서도 특히 보수층에서도 느끼고 있는 그러한 생각을 저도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여쭙겠습니다. 우리 측 예술단이 그 평양을 좀 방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제 그 삼 차 공연, 아니 이 차 공연이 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그 가을 공연 이야기도 하고 또 그 직접 공연도 이제 전격적으로 관람을 했고요. 김영철 어, 통전위원장이죠. 네, 통전부장이 이 남측 기자단의 그 취재 제안에 대해서 직접 사과를 하기도 했는데요. 상당히 그 이례적이다, 이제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의 이런 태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어, 우선 김정은 이설주 북한 정상 부부가 어, 다른 일정을 합동 공연에 가려다가 그 일정을 때문에 단독 공연에 온 것은 과연 그 북한의 속성상 얼마나 중요한 일정이 잡혀있기에 이렇게 단독 공연에 왔는가, 그게 굉장히 저는 흥미스럽고요.
네.
이례적으로 저도 여러 번 경험을 했습니다마는 김영철 통전부장이 내가 남측에서는 천안함 폭침 주역이라고 하지 하는 사람인데 그 기자들의 취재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에 대해서 사과를 한 것은 북한도 상당히 많이 변화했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변에는 어떻게 해서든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네.